자, 오늘 가상칠언 두 번째 시간이죠? 예. 우리 첫 번째 시간 누가복음 23장에서는 첫 번째 예수님의 가상칠언 뭐였죠? 가상칠언부터 말씀드리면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 위에서 칠언, 7가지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가상칠언이라 그래요. 십자가 달리신 상태에서 하신 7개의 말씀. 그 중에 누가복음 세 가지가 나오죠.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네가 나와 함께 오늘 낙원에 있으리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주여 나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위탁드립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이 세 가지 말씀하셨죠. 오늘 요한복음 19장에서는 다른 세 가지를 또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오늘 같이 오늘 살펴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19장 1절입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자, 드디어 이제 빌라도 앞에서 고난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 2절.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그래서 우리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예수님 가시 면류관을 씌워가지고 이마에서 막 피가 흐르는 거 보이잖아요. 그런 부분 이제 여기서 묘사한 거죠. 3절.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여기서 유대인의 왕은 이거는 정말 비꼬는 말이죠. 네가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라 그랬으니까 한번 당해봐라 하고서는 그렇게 희롱하는 겁니다. 4절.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죄를 죽일 만한 그런 죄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예수님을 놔주려고 그렇게 얘기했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여러 차례 그것을 시도했었습니다. 자, 5절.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근데 이거 자꾸 왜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랬을까? 이거는 그 사람 속에 있는 그 하나님을 한번 시험하려고 하는 그러한 그 욕심과 죄로부터 인해서 나오는 이야기죠. 그렇죠? 뭐 죄도 없는 사람을 괜히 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군중들이 왜 외치겠습니까?
예, 그거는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베푼 기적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소문들을 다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요거까지도 해보면 어떨까? 그래 한번 진짜 죽여보자. 죽여 어떻게 되나 한번 해보자 하는 하나님 앞에 충분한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도 그에 굴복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 위에 서려고 하는 인간의 본성이 여기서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무죄한 <coughs> 아마 군중들도 알 거예요. 죄가 없을 거다. 빌라도가 알았으니까. 그래 무죄한 자를 또 자칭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자를 한번 우리 죽여보자 어떻게 되는지 하는 거죠. 그래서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빌라도에게는 이제 그 전체적인 그 책임이 있으니까는 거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나 이런 거 처음 줘.
하는 거죠. 자, 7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라. 이거 유대인들이 생각한 그런 분노죠, 분노. 네. 그런 분노와 그런 책잡을 것들에 대해서 마련한 거고, 사실 이 로마법에 또 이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었으니까 로마법에 따르면 그것은 죄가 되지 않았습니다. 8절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아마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얘기만 잘했더라도 풀려나셨을 겁니다. 그리고 사실 군중들이 못 박아서 죽였잖아요, 예수님을. 그런데 사도신경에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고 나오거든요. 빌라도가 거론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빌라도는 이 예수님을 여기에 10절에 나온 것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그 전적인 권한이 빌라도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빌라도가 허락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예수님 십자가형이 결정이 되는 거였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빌라도가 죽인다고 그렇게 사도신경에 나와 있는 거죠. 빌라도가 죽인 겁니다. 언도를 했다고 누가복음에 나오잖아요. 자, 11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마치 네가 날 죽이는 것 같지만 그거 아니라는 거죠. 위에서 예수님을 죽일 권한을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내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그렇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이 허락, 또 하나님의 권한의 그 또 부여, 그것이 없이는 예수님께서 못 박히시는 것이 어떻게 허락이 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하나님의 아들이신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히시는데 그것도 다 하나님의 허락하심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겁니다. 12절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죠. 그때 당시 로마의 왕이었던 가이사 시저에 보다 자기가 왕이라고 하니까 반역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를 죽이라 하고 계속해서 유대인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13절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들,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금요일이었던 거죠. 때는 제6시라. 예, 제6시는 6을 더하면 됩니다. 요즘에 현대 시간으로 바꾸면 6에다 6 더하면 12시잖아요. 낮 12시가 되는 거예요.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죽여라 이거죠. 죽여라 죽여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리야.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자기에게 왕이 왜 없습니까? 여태까지 유대인들을 이끄셨던 왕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지금 가이사가 왕이라고, 또 자기 나라 사람도 아닌데 로마의 왕을 여기서 들먹이고 있습니까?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해야죠. 예수님을 못 알아본 그 유대인들은 바로 자기들의 왕이 오히려 가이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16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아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드디어 못 박히셨습니다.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두 강도 흉악범들이 같이 예수님 좌우편에 같이 셋이 한꺼번에 사형 집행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19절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십자가 위에다가 사실 예수님 유대인의 왕 이렇게 이제 적어서 붙였잖아요. 참 그들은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을 참 모욕하고 오히려 경멸하는, 그쵸, 그런 의미로 붙였겠지만은 사실상 이것은 진짜 그랬던 거죠. 정말 예수님의 왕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셨어요. 유대인의 왕이 되었고 또 만왕의 왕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그 왕이신 분이 십자가 위에서 진짜 왕패를 붙이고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죠. 그들은 이것을 정말 비꼬고 예수님 조롱하기 위해서 붙였지만 이것은 사실이었죠. 그래서 오히려 예수 십자가 그 험악하고 모욕스러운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형 위에 계신 진짜 왕이신 예수님을 그렇게 그 험한 곳에서 왕이라고 드러내시는 장면, 역설적인 그런 장면인 거죠. 인간들의 죄와 또 진짜 왕이신 예수님의 그 역설의 교차가 만나는 곳이 바로 십자가예요, 십자가. 그래서 예수님의 왕이라는 그 팻말이 멋진 보좌와 왕좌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위에 예수님의 왕이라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 왕패가 십자가 위에 붙어 있는 겁니다. 자, 20절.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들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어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유대인의 왕임을 이제 진짜 부인하는 거죠. 자칭이다, 이건 진짜 아니다 하고 부인하는 거죠. 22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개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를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시편의 다윗이 이걸 읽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적인 그런 하나님께 또 호소하는 기도였죠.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님과 가장 가까웠던 그런 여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다. 드디어 가상 실언 중에 하나가 또 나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여자여 아들입니다. 제가 아들입니다 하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여자의 아들 하면은 여자의 자손, 여자의 아들 하면 생각나는 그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에 나오죠. 창세기에. 타락한 이후에 여자의 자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네 머리를 밟을 것이다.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하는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는 어머니에게 이 공식적인, 뭐 비공식적으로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도 그렇고 어머니에게 여자여라는 말로 표현했어요. 여자여라는 말로 표현했어요. 그건 왜 그러느냐? 사실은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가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마리아는 그냥 인간일 뿐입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잉태되었고 어떠한 그 인간적인 유전적인 그런 요소도 없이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가 아니시죠. 그냥 여자일 뿐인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공식적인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는, 사탄 마귀를 멸할 것이다 라는 그런 창세기의 그 예언이 여기에서 성취가 되는 거죠. 여자의 아들. 바로 이 장면에서 바로 여자의 후손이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일이 여기에서 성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자의 보소서 아들입니다. 당신의 아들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드디어 이 사탄 마귀를 멸하게 됩니다. 드디어 죄에서 놓이게 되는 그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워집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한마디를 더 하십니다. 27절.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근데 여기서 여자여 아들입니다 하고 얘기하시고요. 제자에게 이르시되 네 엄마다. 이분은 너의 엄마다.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제자는 요한이거든요. 요한. 이 사도 요한을, 요한복음을 쓴 사도 요한이 이걸 특별히 기록하고 있는 게 자기에게 얘기하기 때문에 자기가 명확히 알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께서 그 아들이신 육적인 그 또 어머니셨던 이 마리아를 의탁하는 거죠. 부탁을 하는 거죠. 사도들과 함께 같이 이 이후의 사역들을 같이 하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께서 이 어머니를 자기가 돌아가시고 나서 어머니가 사도들과 함께 있게 되기를 그렇게 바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예수님의 어린 시절부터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 분이 바로 알고 있는 사람이 그의 어머니 마리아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3년 동안에 예수님의 그 사역을 따라다닌 그 제자들, 그 제자들과 함께 했던 거 또 마리아는 또 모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둘 간에 아마 긴밀한 그런 연합이 있었을 거고 그 이후로 인해서 이 초대교회 사역에 굉장히 큰 힘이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하나로 보죠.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하는 것과 내 어머니라. 그리고 또 이거는 우리 주님의 안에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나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마리아의 아들이시기도 했지만 또 이제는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기 때문에 요한의 어머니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한 이 범가족적인 이 그리스도인들의 가족이 됨을 또 선포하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때부터 이제 요한이 자기 집에 모셨죠. 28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자, 두 번째입니다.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목마르다 그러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으셨기 때문에 피가 흘렀겠죠. 또 창으로 찔리셔서 물이 흘리셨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갈증을 느낀다고 합니다. 수분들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것은 철저히 예수님께서 그냥 뭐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이 어떠한 보여주기 위한 그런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진짜 한 사람의 참 인간으로서 참 고난을 당하고 이러한 피 흘림을 통해서 그 목마름까지도 갈증까지도 표현하시는, 그래서 완전한 인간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시는 부분이 바로 이 내가 목마르다 하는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참 고난에 동참하셨고 참 죽음을 맞이했고, 그리고 인간이 겪게 될 그런 모든 고통, 죄에 대한 고통들을 몸소 정말 전적으로 다 체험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것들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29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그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세 번째, 바로 다 이루었다. 여기까지가 바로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이셨습니다. 다 이루었다라는 것은 바로 성경도 다 여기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여기서 구약에서부터 계속해서 있게 되는 하나님의 그 사역들, 또 예언들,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이 구약 성경의 모든 예언들과 그런 약속들이, 하나님의 약속들이 바로 이 장면 여기에서 다 이루어진 것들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의 사역도 다 이루시고 그다음에 구약의 모든 것도 다 이루셨습니다. 31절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다리를 왜 꺾습니까? 아직 살아있으면 도망갈까 봐. 십자가 내려버리고 도망갈까 봐. 다리까지 다 부러뜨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안 꺾였죠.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이 두 옆에 있는 두 강도는 살아있었기 때문에 다리를 꺾임을 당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은 먼저 돌아가셨어요. 왜냐하면 더 많은 고난을 당하시고 피도 많이 흘리셨기 때문에 먼저 죽음을 맞이하신 겁니다. 그래서 다리를 꺾지 아니했어요. 이것도 성경의 예언을 이루려고 한 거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 다리를 꺾여서 되겠습니까? 이건 또 예언이 되었어요. 그중 한 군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돌아가신 거, 또 이 뼈가 안 꺾이신 거, 그 다음에 옷을 나누신 거, 모든 것들이 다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예언들을 하나씩 다 끝까지 완성을 하시고 이루신 겁니다. 37절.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성경을 계속 언급하죠. 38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또 인물 중에 하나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죠. 그래서 니고데모가 요한복음에 총 3번 등장하는데 처음에 와서는 이 사람이 바리새인이었죠. 그래서 낮에 오는 걸 발각될까 봐 밤에 예수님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진정한 복음에 대해서 그렇게 듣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예수님의 죽음의 현장에도 니고데모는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영접했고 또 예수님을 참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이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40절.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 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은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을 장사하는데, 그렇죠? 뼈도 꺾지 아니하고 또 아무데나 그 예수님의 시신을 아무데나 방치해도 되겠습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유대인의 방식대로 잘 곱게 이렇게 장례를 치르고 그 다음에 아무도 아직 넣지 않은 그 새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모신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요한복음 19장을 다 우리가 살펴보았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러한 가상칠언 중에 또 세 가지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는 거 주님께서 이끄셨고요. 그 다음에 목마르다 하는 예수님의 그 고통 중에 있는 그 아주 적나라한 모습들을 볼 수 있었고, 또 다 이루었다 하는 예수님의 완전하심, 그리고 우리 성경이 다 이루어진다는 것들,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들 오늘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겁니다. 하나도 이루지 않을 것이 없어요. 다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그걸 믿던 안 믿던 어쨌든 다 이루어지고 다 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이 기적을 베푸시고 돌아가시기 직전에 두 사람의 패가 나뉘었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자고 한 조롱하는 사람, 그 다음에 저분은 정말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것들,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그 기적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을 따라서 예수님의 뒤를 십자가도 우리 같이 지고 예수님의 뒤를 쫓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상칠언들을 통해서 이 고난 주간 동안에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얼마나 정말 예수님께서 그 고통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셨는지 우리가 살펴보고, 또 성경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수천 년 전부터 예언자들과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서 예언된 모든 것들이 예수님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 그 말씀 붙잡고 우리도 그 길 따라갈 수 있도록, 또 천국의 낙원에 우리도 있게 됨을 우리가 늘 바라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